자, 이번에 공부하실 내용은 지역 변수입니다. 변수의 종류와 그 중에서도 지역 변수를 공부하는 건데요. 자, 먼저 저희가 이걸 뭐라고 불렀냐면 변수라고 불렀죠. 자, 이렇게 어떤 변수가 있다고 할 때 이 변수의 종류가 뭐냐라고 하면 지역 변수라고도 할 수 있고 instance 변수라고도 할 수 있고요. 클래스 변수라고 할 수도 있고 기본 타입 변수 또는 기본 데이터 타입 변수라고도 할 수 있고 참조 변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변수의 종류는 총 다섯 가지인가요? 어, 그렇게 구분하는 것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구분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변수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뭐로 구분할 건지 그 구분 기준이 먼저 있어야 돼요. 자, 먼저 사용할 수 있는 범위에 따라서는 지역 변수와 instance 변수와 클래스 변수로 나누고요. 저장하는 값이 뭔지 그 값에 따라서 기본 타입 변수와 참조 변수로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변수를 구분하실 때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뭐에 해당되냐 라고 하시면 안 되고 뭐에 따라서 구분할 때 뭐로 구분되냐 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위에서 봤던 num이라는 변수의 종류를 물어볼 때에는 사용할 수 있는 범위에 따라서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저장하는 값에 따라서 얘 구분을 물어보는 건지 먼저 기준을 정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범위의 구분에 따라서는 예를 들어서 이게 지역 변수이고 저장하는 값에 따른 구분에서는 이 num이라는 변수가 기본 타입 변수에 해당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중에 뭐에 해당되냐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변수의 종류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이제 이 지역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Ex 이이일을 보시면요. 자, 먼저 첫 번째 for문입니다. for문 안에서 이렇게 변수를 선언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변수라는 게 구분 기준에 따라서 세 가지 또는 두 가지에 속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for문 안에서 변수를 선언하고 있죠. 그러면 무조건 지역 변수가 됩니다. 먼저 기억하시고요. 자, 이 지역 변수는 local variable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그 지역에서, 그 로컬에서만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로컬에서만 살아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선언한 i라는 변수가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이 이만큼이 됩니다. 그러니까 for문이 끝나고 다음 줄로 넘어가기 전에 i라는 변수는 소멸되는 것이에요. 따라서 i라는 변수를 그 다음에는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if문 안에서요. 그러니까 if문에는 중괄호가 딸려 있죠. 자, 이 중괄호 안에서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때 선언한 변수는 무조건 지역 변수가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 지역 변수의 로컬은 어떻게 되냐면 변수를 선언한 그 시점부터 소속해 있는 중괄호가 끝날 때까지입니다. 넘 투는 여기서만 살아있는 거고 따라서 if문의 중괄호가 끝나고 나서 다음 줄로 넘어가기 전에 넘 투라는 변수는 소멸하게 됩니다. 이제는 넘 투라는 이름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번 예제 세 번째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method에 딸려있는 중괄호 있죠. 이 중괄호 안에서 변수를 선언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때 선언한 변수 무조건 지역 변수가 된다는 건데요. 잘 외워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변수의 로컬은 어떻게 되냐면 변수로 선언한 그 시점부터 변수의 선언이 속한 중괄호가 끝날 때까지입니다. 자, 따라서 이 method 밖에서는 이 num이라는 변수를 사용할 수 없겠죠. 자, 이제 이번 예제 마지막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엠투라는 method를 정의하고 있는데요. method를 정의할 때 괄호 안에는 뭘 쓰시냐면 파라미터를 쓰시죠. 자, 이 파라미터는 변수의 선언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때 이 변수는 무조건 지역 변수가 됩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랬을 때 이 지역 변수의 로컬은 어떻게 되냐면 이 method에 소속된 중괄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method 밖에서 p라는 변수에 접근하려고 하면 에러가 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변수의 선언을 어디서 했을 때 지역 변수가 되는지를 잘 기억을 하시고요. 지역 변수를 보셨을 때에는 해당 로컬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정확하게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보실 게 있는데요. main method를 처음에 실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엠투 method가 호출이 되죠. 그러면 오십오라는 값이 p라는 변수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 다음 아까 main method 안에 num이라는 변수 있었죠. 네, 그걸 여기서 쓸 수 없다는 이야기를 써둔 건데 예제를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사 번 행에서는 p의 값을 출력이니까 얘가 당연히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러면 변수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엠투라는 method가 끝나고 나서 이제 main method 둘째 줄을 실행을 해보면 얘를 출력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역 변수는 해당 로컬에서만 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어, 처음에 이 코드를 실행하면 main method 첫째 줄이 실행이 되죠. 그러니까 엠투라는 method가 실행이 돼요. 자, 엠투라는 method를 실행하는 와중에 p라는 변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오십오라는 값이 거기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p라는 변수가 만들어졌으니까 그 다음 줄에서 p라는 변수를 쓸 수 있냐 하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항상 지역 변수를 생각하실 때 해당 로컬이 어디인지를 먼저 생각하시면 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야기했던 정리로 잠깐 돌아와서요. 자, 나중에 이걸 어떻게 정리해 드릴 거냐면 사용할 수 있는 범위에 따라서요, 셋으로 구분하게 되는데, 자, 이쪽에 지역 변수를 그릴 거고, 자, 이쪽에 instance 변수를 그릴 거고요. 이쪽에다가 클래스 변수를 그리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사용할 수 있는 범위에 따른 구분이라 그랬죠. 그러면 저장하는 값에 따른 구분은 어떻게 되냐면 지역 변수가 일, 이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기본 타입 변수도 될 수 있고 참조 변수도 될 수 있고요. instance 변수도 기본 타입 변수가 될 수 있고 그게 아니면 참조 변수에 해당이 된다는 거고요. 클래스 변수 또한 기본 타입 변수에 해당되거나 참조 변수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고 보시면은 이 정리 요렇게 세 가지 두 가지로 구분되는 게 결코 변수의 종류 다섯 가지 이런 식으로 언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오늘 뭘 공부하셨냐면 지역 변수를 공부하고 계시는데요. 자, 지역 변수와 관련해서 정리를 해보면 보통 지역 변수는 중괄호 안에서 선언하고 그 안에서 사용을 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조심하실 건 소멸 시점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요 지역 변수에 대해서는 사용 전에 반드시 초기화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 앞에서 변수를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변수를 선언하고 그 다음 초기화까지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을 좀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야기하는 게 이 지역 변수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지역 변수다. 그러면 변수를 선언하고 그 다음 초기화까지 해줘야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까지 정리를 잘 해두시면 정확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좀 내볼게요. 자, 이 코드를 보셨을 때 칠 번 행에서 에러가 나는데요. 왜 그럴까요? 자, 먼저 코드를 실행하면 m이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죠. 그러면 이 내용이 실행이 되는데 여기서 변수가 선언이 돼서 여기서 이제 출력을 해본 건데, 자, 왜 안 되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죠. 하나는 지역 변수 a의 로컬은 이 method에 속한 중괄호 안에서 라는 거죠. 얘가 로컬이니까 요 밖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자, 그 다음 자, 이번 퀴즈에서 먼저 보실 거는 삼 행하고 칠 행인데요. 자, 삼 행에서는 에러가 납니다. 왜인지를 말씀을 해보시는 게 먼저 묻고 싶은 건데요. 근데 칠 행에서는 에러가 아닙니다. 칠 행에서는 변수의 중복 선언이 아니고요. 삼 행에서는 변수의 중복 선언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method m의 경우에는 파라미터 a가 있죠. 지역 변수죠. 삼 번 행에 지역 변수 a를 또 선언하고 있죠. 따라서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메인에서 보시면 int a에 오라는 값이 담겼어요. 그래서 a라는 변수가 선언이 됐고 오라는 값이 그 안에 들어갔죠. 팔 행을 호출하게 되면서 a가 가진 값을 넘겨주게 되는 거죠. 어디에? method 파라미터에. 그러면 m method의 int a에 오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자, 요 내용이 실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삼 행을 만약에 주석 처리를 해서 이 코드를 실행한다고 하면요. 사 번 행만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오라는 값이 a에 들어갔을 때, 자, 이 method m에 소속된 a라는 변수에 오라는 값이 들어가는 거고 a는 오십오. 그러면 이 값이 오십오로 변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런데 method의 중괄호가 끝났으니까 요 a는 이제 메모리 공간에서 소멸되는 거고, 따라서 구 번 행에서 a를 출력했을 때 오라는 값이 나올 수밖에 없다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만약에 a를 출력한다고 했을 때 오인지 오십오인지가 만약에 헷갈리셨으면요. 어떤 변수가 지역 변수인지, 지역 변수의 로컬이 뭔지 이게 정리가 좀 안 되고 계신 겁니다. 자, 그 다음 퀴즈를 보시는데요. 여기서 int i에서 에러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자, 한 번에 보이셨으면 좋겠는데 여기 삼 행에서 int i를 선언했죠. 자, 이 코드를 실행했을 때 먼저 삼 행이 실행이 되면 i라는 변수가 만들어지죠.
method 중괄호 안에서 선언됐으니까 지역 변수죠. 자, 근데 이 지역 변수 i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살아있냐면 이 중괄호 안에서 선언된 문장 있죠? 자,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method의 중괄호가 끝날 때까지 이 i라는 이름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앞으로 i라는 이름을 쓰면 그건 누가 되냐면 이쪽에서 만들어 놓은 얘를 바로 i라고 부르겠다라는 선언이 바로 변수의 선언인 거죠. 자, 그런데 그 밑에서 또 i라는 이름에 대해서 누구라고 선언하고 있냐면 새로운 변수 i를 또 만들어서 자, 앞으로 i라고 하면은 누구를 말할 거냐면 자, 이쪽에서 선언한 얘를 말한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부딪히죠. 앞으로 i라고 부르면 얘를 말하겠다 라는 선언하고 자, 앞으로 i라고 부르면 이제 얘를 말하겠다 라는 선언 자체가 중복이니까요. 그래서 말도 안 된다 라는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어딘가에서 변수의 선언이 있었을 때 얘가 지역 변수인지 무슨 변수인지를 알아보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고, 지역 변수가 나왔을 때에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로컬이라고 볼 건지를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해당 로컬에서 해당 이름으로 변수의 선언이 한 번 더 나오면 당연히 에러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 실행 결과를 예상해 보시는데요. 이 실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잘 보시면 먼저 사행에서 A라는 변수에 십이 들어갔죠? B라는 변수가 선언이 됐고요. C라는 변수에서 A랑 B의 값을 이렇게 사용해서 어떤 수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B라는 변수를 사용했죠. 근데 B라는 변수는 선언은 됐지만 초기화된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육행에서 에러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 변수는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선언과 초기화까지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걸 먼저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이건 누적합을 구하는 코드인데 맞는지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실행 결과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오는 얼마다라고 이제 출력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떤가요? 네, 여러분은 지금 코드를 보면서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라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반복문을 보실 때에는 지역 변수의 선언과 그리고 실제로 반복할 내용만 들어있는지 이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누적해서 합계해야 되니까 윗문장은 있어야 되는데 합계가 지금 얼마다라는 문장이 여기에 있으면 그게 과연 반복해서 실행을 해야 되는 걸까?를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i가 처음으로 들어가는 값은 일이죠. 그러면은 자, 일이 들어갔을 때 현재까지 누적합이 얼마인지를 출력하고 또 i가 이일 때 현재까지 누적합이 얼마인지 또 출력하고 또 출력하고 또 출력 또 출력 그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죠. sum이라는 값을 출력하는 거는 중괄호 밖에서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반복문을 쓰실 때 반복할 내용만 중괄호 안에 들어가는지를 먼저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뭐 지역 변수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런 문제를 소개를 했느냐 하면 이 다음 퀴즈 때문인데요. 누적 곱을 구하는 코드입니다. 맞나요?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걸 잘 못 찾아내시거든요. 왜냐하면 누적 합은 영부터 시작하고 누적 곱은 일로 초기화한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다 보니까 어? 누적 곱이니까 일로 초기화했는데 왜 문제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일로 초기화하는 문장이 과연 반복할 내용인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멀이라는 변수가 있고 i라는 변수가 있어서 여기에 차례대로 일, 이, 삼, 사를 i에다가 담은 채로 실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멀 곱하기는 i를 통해서 이 멀이라는 변수의 어떤 값이 쌓이게 되는 거다라는 건데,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일로 담아주는 것 자체가 이런 누적된 효과를 유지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장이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시면 변수를 선언하고 일로 초기화하는 문장은 반복해서 실행할 게 아니고 이 반복문이 시작되기 전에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 게다가 int 멀이라는 이 변수의 선언 자체가 for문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지역 변수라 그랬는데 이 멀이라는 변수의 로컬은 어디서부터 어디? 변수를 선언할 때부터 시작해서 요 중괄호까지를 말합니다. 따라서 중괄호 끝나고 나서 멀이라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을 리가 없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를 보시면서 멀이라는 변수를 선언하는 동작과 이 멀이라는 변수를 초기화하는 동작은 중괄호 밖에서 for문이 시작되기 전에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 문장을 옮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생각을 해보셨는지를 잘 체크를 해보세요. 어, 여기까지 퀴즈를 잘 풀어내셨다면 공부가 잘 되신 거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한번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시죠. 짧지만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변수가 선언된 위치에 따라서 이 변수가 지역 변수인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되었고, 지역 변수의 로컬을 파악함으로써 변수의 선언 또는 사용과 관련된 에러를 잡아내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